워렌 버핏은 이 주식을 샀습니다. 안녕하세요, 투자자 여러분. 오늘은 전설적인 투자자 워런 버핏이 이끄는 버크셔 해서웨이의 최근 투자 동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버핏은 오랜 기간 가치 투자의 대가로 알려져 있으며 그의 투자 결정은 전 세계 투자자들에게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버크셔 해서웨이가 최근 어떤 종목을 매수하고 매도했는지, 그리고 그 배경과 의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애플 주식 매도 중단. 버크셔 해서웨이는 2024년 4분기 동안 애플 주식에 대한 매도 활동을 중단했습니다. 이전까지 버크셔는 애플 지분을 지속적으로 축소해왔으나 4분기 말 기준으로 3억 주를 보유하며 지분 변동이 없었습니다. 이는 버크셔의 전체 상장 주식 자산 가치의 약 28%를 차지하며 여전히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보유한 애플 지분의 가치는 2024년 말 기준으로 약 751억 달러, 한화로 약 108조 원에 달합니다. 은행주 지분 축소. 한편 버크셔는 은행주에 대한 지분을 지속적으로 축소하고 있습니다. 2024년 4분기 동안 뱅크 오브 아메리카 BOFA 주식 1억 1,750만 주를 매각하여 지분율을 8.9%로 낮췄습니다. 남은 지분의 가치는 2024년 말 기준으로 약 319억 달러, 한화로 약 46조 원에 이릅니다. 또한 시티그룹 주식도 4,060만 주를 매도하며 지분을 줄였습니다. 신규 및 추가 매수 종목. 버크셔는 일부 종목에 대한 지분을 늘리거나 신규 매수했습니다. 방송 서비스 업체인 시리우스 XM과 에너지 기업인 옥시덴털 페트롤리엄의 지분을 확대했으며 코로나 맥주로 유명한 콘스텔레이션 브랜드의 지분을 새롭게 매입했습니다. 특히 옥시덴털 페트롤리엄은 버크셔가 2022년 2월부터 지속적으로 매수해온 종목으로 2024년 2분기에도 726만 주를 추가 매수하여 비중을 늘렸습니다. 현금 보유 및 자사주 매입 동향. 버크셔는 2024년 3분기 말 기준으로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을 약 3,252억 달러, 한화로 약 468조 원을 보유하며 사상 최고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버크셔가 신중한 투자 전략을 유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2018년 이후 처음으로 3분기 동안 자사주를 매입하지 않았는데 이는 버크셔의 주가가 충분히 상승하여 자사주 매입의 필요성이 줄어들었음을 시사합니다. 일본 종합상사 투자 확대. 버크셔는 일본의 5대 종합상사인 미쓰비시, 이토추 등의 지분을 2020년 8월 각각 5% 이상 취득한 이후 2024년 6월 기준으로 평균 지분을 8.5% 이상으로 늘렸습니다. 이러한 투자 결정은 일본 기업들의 안정적인 배당 수익과 경제적 해자를 고려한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 워런 버핏의 최근 투자 동향을 종합해보면 기술주인 애플에 대한 신뢰를 유지하면서도 은행주에 대한 비중을 줄이고 에너지 및 일본 종합상사 등 다양한 분야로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현금 보유를 늘리며 신중한 투자 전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버핏의 투자 행보는 현재 시장 상황과 미래 전망에 대한 그의 통찰을 반영하고 있으며 투자자들에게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투자자 여러분께서는 이러한 정보를 바탕으로 자신의 투자 전략을 재검토하고 시장의 흐름을 주의 깊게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워런 버핏과 버크셔 해서웨이의 투자 동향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며 현명한 투자 결정을 내리시길 바랍니다.